맞상장기고요. 마 올라가고 포 넘습니다. 마 올라가고 상이 올라가고 중앙쪽으로 올려서 그냥 잡고요. 보통 포가 돌아오는데 그냥 마로 잡으라고 합니다. 교환하고 지금 상이 잡힐 위기라 피했고요. 중앙병을 열고 상이 올라갑니다. 조를 달라. 차가 길을 막으면서 포로 말을 잡겠다. 사로 올려주고요. 차 달라 그래서 피해주고요. 병을 붙이고 차가 올라갑니다. 싸움을 붙이고요. 차를 달라. 차가 잡으면 뒤에 마가 잡히니까 대를 하고요. 또 달라고 하고요. 말을 달라고 하고 상을 달라고 합니다. 상이 잡고요. 상이 포를 달라고 하고요. 잡습니다. 마가 올라가고 포로 잡고 잡습니다. 포로 잡았을 때 마가 올라가면요, 마랑 사가 동시에 걸린다고 생각했는데 마가 빠지면서 지킬 수 있었습니다. 제가 못 본 수고요. 그래서 포로 잡은 걸 후회하고 있습니다. 포가 병을 잡을 때 잡고요. 포와 말을 달라고 합니다. 근데 사실 여기에서요, 포가 이렇게 넘어가면 됩니다. 뭐 마가 잡더라도 포가 또 피하면 되긴 하는데, 마가 아니면 이렇게 와서 또 지켜주고 마포대는 해야 되지만, 그래서 일단 넘었고요. 잡고. 근데 그냥 마포대를 합니다. 점수가 이제 거의 비슷하고요. 대를 요청해서 하고요. 근데 문제는 대를 하고 나니까 상대방이 점수가 12점이에요. 3점, 5점, 8점에 2점, 2점, 12점인데 12점이라는 소리는 조리 교환이 되면 장기가 끝나는 겁니다. 실제로 이렇게 진행이 계속되고 교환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장기가 계속 진행되니까 교환하니까 10점이 돼가지고요. 장기가 끝이 납니다. 저는 10.5점이라 0.5점 차이로 장기가 끝이 납니다.